자, 금융권 채용 주요 이슈 분석과 전망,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여러분들이 에센스를 하셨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그냥 덧붙여서 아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제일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금융권 채용은요, 핵심은 뭐냐? 최근 필기가 부활을 했습니다. 필기가 부활하면 금융 지식을 굉장히 많이 요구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제 다양한 학과들이 많이 진입을 하고 있고, 특히 IT 쪽은 수시 채용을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필기 시험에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일부 면제가 되거나 아니면 직무 중심으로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핵심은 본인이 금융권을 준비하기 위해서 방향성 있는 노력을 했었느냐, 아니면 그냥 금융권 뜨니까 좋은 회사니까 바로 한번 지원을 했느냐, 거긴 분명히 가려낼 것은 분명합니다. 자, 인터뷰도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됩니다. 한두 개가 아니고요. 막 5개, 6개가 진행이 되거든요. 여러 가지로 알아보겠다는 의미인데, 물론 뭐 그래도 또 잘못 뽑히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하여튼 검증을 하곤 합니다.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라인드 채용 실시하고 있죠. 이건 공기업과 마찬가지고요. 은행들은 약간 그 사기업이긴 하지만 공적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정책에 있어서 많이 같이 동참을 하고 있고요. 또 그다음에 이제 은행에서의 고민거리가 요즘 반드시 지점 근무를 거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상이 높거나 그 다음에 금융기법에 대해서 핵심적인 업무를 해야 한다고 하는 자기에 대한 자기애가 너무 강한 분들은요, 은행 와서 오래 못 버텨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선별을 냅니다. 그래서 블라인드 채용에 있어서는 스펙보다는 사실은 얘가 은행 업무를 좀 잘 미리 알고 본인이 맞는지에 대한 것을 검증했냐, 아니면 그것도 우리한테 보여줄 수 있느냐 쪽에 많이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은요, 은행뿐만 아니라 뭐 다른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똑똑하고 스펙 무조건 높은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여기에 최적화된 사람을 뽑는데, 자, 그러면 뭐 새로이 뭐 은행이 바뀌고 있다는데 결국은 앞으로 바뀔 은행에 최적화된 사람을 뽑겠죠. 그쵸? 자, 주요 스펙보다는 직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제가 이거는 이제 몇 번 계속 말씀을 드리게 될 테지만 직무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요, 지원서에 지원 동기를 쓸 수가 없어요. 네. 이게 여러분들 가장 쓰기 어려운 거죠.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 예. 지원 직무에 대한 지식과 직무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와서 전문가가 되겠다, 열심히 하겠다, 예, 꼭 필요한 인재가 되겠다, 이제 그런 소리만 쓰는 거예요. 예, 자소서 가장 쓰지 말아야 될 얘기만. 예, 그렇게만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직무에 대한 지식 전문성을 요구하고 있고요. 실제로 제가 요즘 많이 봅니다. 명문대생들인데 와가지고 갑자기 이제 은행 준비했다가 다른 데 안 되니까 이제 은행을 대안으로 했는데 결국은 나중에 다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보니까. 예, 그 준비가 짧다 보니까 아무래도 딱 보이거든요. 담당자 입장에서는 은행에 진짜 오래 있을 애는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자, 그다음에 금융권 입사에 대한 준비한 기간과 관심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요, 블라인드 채용에서 장점이 뭐냐면요. 예전에는 다른 데 다니다가 온 사람 다 싫어했었어요. 근데 다른 데 한 1, 2년 경험하다가 온 분들, 그러니까 그 이직의 이유가 좀 애매모호하고 적응 못해서가 아니라면 정확히 이직에 대한 이유가 있다면 사실은 예전에 어느 정도 경험한 사람도 뽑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저축은행 같은데 오래 있지 않았던 친구들 같은 경우도 뽑는 경우들이 요즘에는 있습니다. 예전에 사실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거든요. 근데 왜냐하면은 왜 오는지 아니까. 예. 그래서 자기가 사실은 이제 예전에 은행을 계속 <laughs> try하다가 실패해서 우선은 갔지만 그래도 은행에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뭐 그런 것도 다 이제는 어느 정도 수긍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필기시험은 요즘 이제 다시 부활은 했지만 자기소개서 면접에 높아지고 있고요. 자기소개서는 여러분들이 과연 이것을 보겠느냐라고 하지만 검증은 반드시 합니다. 아주 디테일하기는 힘들어서 막 너무너무 이상적으로 쓸 필요 없어요. 대부분 여러분들 떨어진 이유를 자기소개서의 내용이 뭐 빈약해서 뭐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소설가 수준을 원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면접의 기반이 될 수 있고 관련된 내용들을 좀 중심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다양한 면접 진행하죠. 행동 면접, 토론 면접, 세일즈 면접, 뭐 게임부터 시작해가지고 프레젠테이션 면접 여러 가지인데 면접은 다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맞추어서 여러분들 좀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즘에는 분리해서 뽑죠. 예전에는 그냥 대규모 공채 딱 해가지고 한번 뭐 이것저것 다 시켜본 다음에 너 일로 가 절로 가 뭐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일반 사무직과 또 고졸 사무직 또 지역 채용 다 구분을 합니다. 왜냐하면 서울에서 뽑아가지고 지방에 발령하면은 그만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역에 대한 사랑이 있는 사람들 해서 지역 중심으로 뽑는데 정착률을 높이는 것도 목적이 있고요. 두 번째는 또 지역 기반에 대한 영업 기반에 대한 그 파악을 하기 위해서 하고요. 근데 안타까운 건 학생들이 쓸 때, 자, 제가 전번에 부산 지역에 있는 친구의 자소서를 봤더니요. 부산에 태어나서 부산을 사랑하고 부산을 계속해서 그걸 강조했는데 여러분들 부산 지역에서 지원하는 학생들 다 마찬가지 아닐까요? 예, 차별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보고 느끼고 부산 지역에 있어서 남들이 못 보는 거에 대한 얘기를 쓰고 그것도 은행에 맞추어서 써야 되는데 계속해서 부산 사랑만 열심히 얘기할 거면 제가 보기에는 부산 사랑 공모전 뭐 그런 데에서 쓰는 게 맞지, 예, 은행 지원서에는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역 영업 기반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것들. 만약에 개인 분야면 내가 개인 분야 어떻게 이 지역의 사람들 특징이 뭐고 어떤 것들을 선호하더라 하고 여기에는 어떤 은행들이 많이 있는데 무슨 은행은 뭐 때문에 선전하는 것 같고 무슨 은행은 뭐 때문에 안 되는 것 같더라는 것들을 철저히 분석을 해서 나중에 내가 이용할 수 있게끔 보여줘야 되고요. 기업 쪽이라면 이 지역 기반 기업 그 기반, 산업 기반 특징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요즘 금융 전문 자격증은요, 사실은요, 뭐 그렇게 막 이렇게 효과가 높은 건 아니지만 가점이 약간씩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없다고 해서 문제가 뭐 되는 건 아닌데 전문 자격증을 땄다는 건 그만큼 이제 준비를 했다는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뭐 못 땄다 하더라도 준비를 지금 계속하고 하고 있는데 시간이 모자라다 보니까 시험을 못 봤다라든지 해서 얘기하는 방법은 있지만 그냥 가장 쉬운 자격증, 그것도 업무에 연관 있는 자격증 중심으로 한두 개는 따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대신 여러분들 들어와서 자격증 따겠다는 얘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기껏 일 시키려고 입사시켰더니 와서 공부하겠다는 얘기를 기업에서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현재 어떤 업무 목표를 갖고 있는 걸 얘기함과 동시에 자격증은 미리미리. 자, 그 다음에 요즘에 자격증과 더불어서 경시대회 같은 거 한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뭔가 모의 투자도 해보고 뭔가 관련한 업무를 해본 것들은 그만큼 은행을 알기 위한 노력을 했다고 보고 있거든요. 자, 디지털 전공 분야 인재 적극 채용을 하고 있죠. 이건 뭐 확연한 변화입니다. 30%, 40%. 그리고 신한은행은 지금 그것도 모자라서 수시 채용을 하겠다고 나섰는데 그만큼 핀테크 기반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인터넷 뱅킹과 인터넷 전문은행 차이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인터넷 뱅킹은요, 신세계나 현대백화점이 물건을 효율적으로 팔기 위해서 온라인을 구축하는 거고요. 인터넷 전문은행은 쿠팡같이 그냥 인터넷으로 파는 인터넷 쇼핑몰입니다. 예, 인터넷 전문 은행과 인터넷 뱅킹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이 완전히 지금 그런 거예요. 전환하고 변화하려고. 여러분들 쿠팡이나 그런 데 이용하는 것보다 신세계나 현대 쇼핑몰을 이용하면 그냥 백화점에서 사이드로 플러스 이용 정도 하는 느낌밖에 못 받잖아요. 지금 은행도 거기서 탈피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구축에 아주 총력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 특히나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이 IT 공대 전공자들은요, 와가지고 이쪽 일 하라고 뽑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 금융 세일즈를 무조건 하겠다, 이것도 안 맞지만 금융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조금이라도 경험했느냐, 특히 이런 에센스를 강의를 듣고 금융에 대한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볼 줄 아느냐 없느냐는 굉장히 다르거든요. 제가 말했죠. 여러분들이 똑같은 금융에 관련된 기사를 볼 때 저와 보는 게 흡수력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는 전 전체적인 틀을 이해하고 있고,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그냥 하나하나 사건 중심으로 보다 보니까 이해하는 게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다고. 예, 솔직히 제가 옆에 금융 관련 질문들 하신 거 보면 어려운 질문들은 아니에요. 그냥 좀만 알면 금방 다 할 수 있는 대답들인데 그거를 답변들 대부분 다 못하세요. 예, 안타까울 때가 많은데, 자, 그런 것들을 기본적 지식 준비하면은 굉장히 기회 많습니다. 예, 실제로 그랬던 제가 가르쳤던 친구가 있어요. 예, 세 군데 붙었어요. <laughs> 증권사, 은행 두 군데 붙었거든요. 네, 산업공학과 친구인데 정말 짧은 시간에 준비했는데 그때 사람 많이 뽑을 때 관련된 지식을 준비한 친구들이 없어서. 자, KEB하나은행은요, 채용형 인턴제도 도입하겠다고 했습니다. 뭐냐? 좀 보고 뽑겠다라는 거죠. 수시로 이렇게 사람 채용해가지고 뽑는다는 건데, 자, 이제 여기도 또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공기업들, 산업은행이라든가 수출입은행, 특수은행들 다 채용형 인턴을 뽑습니다. 예, 여기에 채용형 인턴도 치열하지만 남는 것도 치열합니다. 근데 여기서 떨어졌다 하더라도 다른 데 은행 가기가 유리합니다. 왜냐? 그만큼 은행 중심으로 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친구들이 여러 가지 대답도 굉장히 잘하고 업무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요. 이런 채용형 인턴 있으면은 되든 안 되든 하여튼 지원은 무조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어나 중국어 등 이외 다양한 어학 전공 특기자들. 자, 어디에 진출했는지를 한번 보세요. 베트남, 러시아, 뭐 인도, 인도네시아. 자, 그 지역의 특성과 산업 기반과 그 다음에 제가 이슬람 금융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런 것처럼 그쪽 지역의 금융 기반과 특징과 특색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학만 잘한다고, 요즘 어학 잘하는 사람들은 너무 많거든요. 어학 잘하는 것도요, 기업에서는 말 잘하는 걸로 중요한 게 아니고요. writing 실력이 굉장히 많이 요구가 됩니다. 그래서 특이한 언어는 그 현지인을 이해하기 위한, 더불어서 그 현지인들의 어학 플러스 어학은 인문에 있어서의 기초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문화에 대한 이해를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놀라웠던 게 인도 전문가 친구를 만났어요. 지금 그 모 금융대학원에서 금융을 전공하는 친구였는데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었는데요. 사실 학교는 제가 그렇게 잘 아는 학교도 아닌 만큼 이 친구가 굉장히 학교는 놀랍도록 그렇게 좋은 대학이 아니었어요. 근데 학교 때부터 꾸준히 인도만 파고든 거예요. 예. 그래서 인도에 갔는데 인도에서 프랑스 은행 인턴 생활을 한 거예요. 아마 이 친구가 홍콩이나 싱가포르 갔으면 당연히 뽑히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홍콩이나 인턴은 지원한 친구들이 워낙에 많거든요. 근데 인도에 가서 해외 은행 인턴을 해보니까 이 금융이 재밌다는 걸 안 거예요. 근데 제가 너 그렇게 인도에 대해서 잘 안다 하니 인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인도의 지역적 특색, 사람들의 특색, 그것들이 줄줄줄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를 한 3번인가 4번을 갔고 관련된 책도 읽고 완전 인도 전문가더라고요. 자, 놀라운 게 인도 상공회의소 같은 기관에서도 취업 그 콜이 왔고요. 우리나라 대기업 3군데가 붙었어요. 예. 완전히. 그러니까 이게 뭔가 여러분 이 친구가 뭐 다른 그냥 옆에 있는 나라나 미국이나 그런데 뭐 미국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죠. 중국 정도라고 하면 제가 보기엔 이렇게까지 다른 데서 콜이 왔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자, 지금 인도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 되게 특이한 나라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한 특성들을 너무 잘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은 사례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제가 그 이러한 도전 정신만큼은 계속 유지를 하라고 이제 굉장히 해줬었는데, 칭찬해줬었는데, 이런 굉장히 좋은 사례입니다. 그래서 자, 인도, 인도네시아 그쪽 지역의 문화, 그 중동 지역 그런 때의 그런 이슬람 금융들의 특징 그런 것들에서 지역 특징들을 조금 알아봤으면 좋겠고요.